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혜가 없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신 대로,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할 때 우리가 어둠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고 진리를 알지 못하며 우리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오히려 죄를 계속 쌓는 그런 일이지만은, 지혜 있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은혜도 더하여 주시고 축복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도 더하여 주시고 은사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함 가운데 나 자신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끄신 대로 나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고 살아갈 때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그 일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신 대로 많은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 데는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전도도 있지만은 또한 우리의 연단을 받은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그게 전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아버지 이 말씀대로 참으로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저절로 성품에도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이 깨끗게 하시는 그 일들이 있게 되고 또 전도할 때도 아버지 성령께서 더불어 역사하시며 그 일이 힘있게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삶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하신 대로 성품의 열매와 전도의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더 풍성하도록 주님께서 아버지 다시 우리 앞에 매달아 놓은 아버지 빛을 보게 하셔서 이 말씀이 빛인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이 빛이 있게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것을 가지고 오늘도 아버지 삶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통해 뭘 하기를 원하신지, 어떤 사람에게 뭘 하기를 원하신지 우리가 항상 열린 관계 속에 주께 이끌림 받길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한 분 한 분 찾아주시고 안수해 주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소서. 온몸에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치유의 기름부음으로 덮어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온몸은 강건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세포 조직 하나하나 오장육부까지도 뼈 조직까지도 골수까지도 강건하게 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